안녕, 유채야. 나나나, 하롱도 안녕. 짱 언니 왔네. 안녕. 유채야, 근데 너 방학 언제야? 난 6월 28일이야. 너네 학교 7월 19일이라고? 우리 학교가 진짜 빨리 하는구나. 언니, 난 방학 때 필리핀하고 대만 놀러가. 시연아. 어, 엄마 왜? 너 가서 주부 좀 사와. 엄마가 사오면 되잖아. 빨리 사와. 응, 알았어. 여러분, 저 엄마 심부름 좀 다녀올게요. 저희 엄마랑 실시간 좀 하고 계세요. 안녕, 얘들아. 그래. 유채는 학교에서 1등 한다며? 아유, 우리 션이하고 친하게 지내렴. 아줌마가 션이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 나나나야, 너희 부모님은 의사라고 했지? 그래, 그래. 우리 나나나는 부모님 닮아가지고 정말 똑똑하고 착하구나. 다음에 우리 집에 놀러 오렴. 아줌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하롱이? 쟤는 친구도 없고 공부도 못한다는 애 아니야? 응, 그래, 하롱아. 시험은 잘 봤니? 하롱아, 이렇게 실시간 할 시간에 얼른 가서 공부나 하렴. 너네 부모님이 걱정하시는 거 아니? 아니, 조그만 게 계속 말대답이네. 차단시켜버려야겠다. 그래, 하롱아. 아니야, 얘들아. 내가 실시간이 처음이다 보니 잘못 누른 거란다. 유치원 하나처럼 착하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계속 션이랑 친하게 지내렴. 아니, 아니, 션이랑 그냥 잘 지내란 뜻이야. 엄마, 나 왔어. 그래, 얘들아. 아줌마는 간다. 그리고 하롱이랑은 놀지 말고. 여러분, 저 왔어요. 어? 왜 가, 왜? 어? 왜? 왜 가?
그렇게 셔니는 엄마가 친구들을 차별한 걸 모르고 혼자 끙끙 앓았다고 한다. 나나나와 유채, 하롱이는 다시는 셔니 실시간은 들어오지 않았다고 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